그럼 괜찮은데 해축도 잘 먹어봅시다. 음. 맨유 대 에버턴. 음. 잠시만요. 음. 솔직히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 경기. 일단은 뭐 호일룬, 마샬. 일단 호일룬의 결장이 계속해서 좀 아픈 맨유고, 이제 수비 쪽에서도 맥과이어, 루크쇼, 완비사카, 뭐 계속해서 리산드로 빠져 있는데, 오늘 뭐 그나마 에반스나 이런 애들 뭐 좀 래시포드도 그렇고 복귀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복귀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만 글쎄요, 호일룬이 빠진 상황에서 뭐 지난 노팅엄과의 컵대회도 그렇고 풀럼전도 그렇고 맨시티전도 그렇고 분명히 이제 조금 호일룬이 없는 구간에서의 맨유의 화력적인 부분은 우리가 막 크게 믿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맨시티전도 막 후루꾸로 한 골 넣었던 거고, 노팅엄과의 경기에서도 종료 직전에 이제 카세미로의 골키퍼 가랑이 사이로 이제 헤딩골, 어, 풀럼전에는 역시나 득점력에 있어서 아쉬움 때문에 패배를 했고 결국에 뭐 이런 부분인데, 어, 에버튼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칼버트린이 안 터지고 있다. 언제 터지냐 얘는 강등 대고 터질라나 이 부 가서. 음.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지난 경기도 그렇고 르윈이 너무 안 터지다 보니까 베토가 베토가 선발로 나왔었죠. 과감하게 이제 션다이치 감독이 계속 못 넣는 칼버트린 내리고 베토를 넣었는데 넣기는 했어요, 골을 베토가. 근데 문제는 뭐냐, 피케이를 <laughs> 실축해버렸어. <laughs> 골은 넣었는데 베토는 대신 대신 그 전반전인가? 음, 웨스트햄 상대로 피케이를 실축했죠. 그래가지고 아마 오늘도 그래도 베토가 그 경기에서 골맛을 봤기 때문에 루이는 뭐 계속해서 실망스러운 모습이었잖아. 오늘 뭐 베토가 선발로 나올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드필더 쪽에 게에 네이션스 이후로 많이 출전을 못했는데 오늘 복귀 이슈 있습니다. 그래서 에버튼 입장에서도 그래도 베토가 나와서 지난 경기 어쨌든 피케이를 놓치긴 했어도 골을 넣었으니까 긍정적인 부분이고, 게에까지 복귀한다는 미드필더랜도 괜찮은데 좀 어려워 솔직히 이 경기. 나 어디를 튈지 잘 모르겠어요. 해외에서는 다득점 무승부도 좀 많이 보더라고요, 이 경기 자체를. 맨유의 수비에서의 부분들. 에버턴이 그러니까 가장 에버턴의 큰 문제는 찬스를 골로 연결시키는 데 문제가 있었거든요. 제가 칼버트린 맨날 얘기했잖아. 찬스는 많이 만, 팀, 팀 쪽으로 찬스는 만드는데 골이 안 들어간다고. 지난 경기도 피케이 포함 엑스지 값이 이가 넘었어요. 근데 한 골에 그쳤고. 앞선 경기 다 똑같아. 다 이, 거의 골 기대값이 이가 넘어 에버턴이. 그 찬스는 많이 만드는데 골이 안 들어가요. 골이. 많은 양이. 오늘은 또 어떨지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양팀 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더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맨유 승 쪽보다는 뭐 그래도 좀 둘 다 승리가 고픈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맨유도 그렇고 에버튼은 뭐 당연히 강등권에 위치해 있고 승리한 지도 꽤 오래됐고 해서 다득점으로만 보겠습니다. 다득점으로만. 그래서 요거 오바 쪽 오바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바만 보고 두 번째 발렌시아 대 이제 헤타페 의 경기고, 기본적으로 발렌시아가 지난 경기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무승부를 캤는데 엄청난 판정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그, 그 심판 뭐 징계받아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까먹었네. 징계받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완벽한 그 실수임을 심판협회에서 인정했나? 아무튼 그랬던 부분이고, 발렌시아는 이제 수비나 미드필더 쪽도 가능한 핵심 자원지 디아카비가 또 부상으로, 다치는 놈들은 계속 다쳐. 어, 디아카비가 지난 경기 또 부상당해가지고 또 빠졌고, 나머지 자원들은 다 출전이 가능합니다. 디아카비 정도 음, 빠져있고, 헤타페도 올 시즌에 보르달라스 감독 체제에서 상당히 수비적이지만 그린우드를 필두로 또 마요랄의 엄청난 골 결정력, 역습을 가져갈 때도 있고 나름대로 이제 주도권을 잡고 공격을 할 때도 있는데 오늘 마요랄하고 그린우드가 동시에 빠져요. 그러니까 헤타페는 가장 강력한 본인들의 창 두 개를 잃었습니다. 그린우드 같은 경우 헤타페에 없는 속도적인 측면이나 솔직히 그린우드가 관련 이슈가 좀 그래서 그렇지 뭐 맨유에서도 거의 미래였잖아요. 굉장히 좋은 선수긴 해. 축구 선수로만 따지면은 이번 시즌 헤타페 거의 뭐 선봉 대장이고, 마요랄 같은 경우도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솔직히 기대치에 비해서 크게, 원래는 뭐 몇 년 전만 해도 뭐 초유망주였잖아. 근데 기대치에 비해서 성장을 못하는 듯 하더니 올 시즌 헤타페에서 열다섯 골. 제가 알기로는 아마 라리가에서 가장 골, 결, 골 결정력이 좋은 선수가 아마 마요랄일 거예요. 가장 본인이 맞닥뜨린 골 기대값에 비해서 골이 많은, 그러니까 찬스를 엄청나게 잘 살린 거. 우리도 한번 얻어맞았어 얘한테. 저번에 어디지? 음? 어디 꽤 됐는데 그때 발렌시아였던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어? 그때 발렌시아였네 생각해보니까. 어. 공교롭게도 같은 매치였네. 발렌시아가 원정 경기도 있다. 발렌시아 프렌 갔었는데 어, 발렌시아가 전반인가 후반에 퇴장당해가지고 음? 잘 지키고 있다가 마지막에 버저비터로 마요랄한테 뚝배기 헤딩슛 맞아가지고 부러졌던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오늘 뭐 그린우드랑 마요랄까지 빠졌기 때문에 헤타페는 사실 이 경기에서 일단 득점에 대한 기대값이 사실 많이 떨어지죠. 거의 둘이 다 했어 이번 시즌. 둘이 다 했는데 떨어졌기 때문에 결국에 수비, 예, 수비로서 음, 발렌시아의 이제 공격을 막아줘야 되는 부분인데, 선택지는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헤타페의 저런 공백, 역배는 진짜 거의 안 보이는 경기, 역배 확률은 거의 없고 승 아니면 무다. 양팀의 상대 전적에 있어서도 둘 다 홈에서 세요. 기본적으로 둘 다 홈에서 세고 발렌시아 홈에서 십삼 승 오 무 삼 패, 삼 패밖에 없을 뿐더러 지금 헤타페와 맞대결에서 이 연패 중이거든요. 역사상으로 삼 연패는 한 번도 없습니다. 발렌시아가 헤타페 상대로 삼 연패 한 적은 없어. 근데 지금 이 연패 중이거든요. 뭐 결장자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승 아니면 무다. 아, 근데 어쨌든 결장자적인 측면이나 또 여러 가지 봤을 때 발렌시아 승 쪽이 그래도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 뭐 승이 불안하다, 아니, 무 뜨는 거 아니냐 하면 무를 찔러볼 수도 있겠지만 언더, 이 경기가 무가 뜨면은 영 대 영 일 대 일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헤타페가 본인 스스로들 득점을 만들어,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발렌시아가 못 넣어가지고 무는 가능하다. 그래서 이 경기는 둘, 두 개 중에 골라가야 되는 경기가 아닌가. 뭐 승, 무로도 찍을 수 있겠지만 뭐 언더 이렇게 보고요. 다음 경기 <clears throat> 뭐를 분석할까? 라이프치히 할까요? 라이프치히가 지난 경기 레알 마드리드 상대로 솔직히 굉장히 잘 싸웠어요. 어, 거의 뭐 레알 마드리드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경기 내용적으로는 거의 대등한 상황에서 이제 꽤나 공격 쪽에서 찬스도 좀 만들어냈었고, 레알이 최근에 안 좋은 부분들을 라이프치히가 좀 잘 이용을 했었죠. 다름슈타드 같은 경우 지난 경기 이제 최근에 흐름이 좋은 아우크스한테 홈에서 육 대 영으로 깨졌고, 더군다나 오늘 뭐 결장자들도 많습니다. 핵심 수비 자원들도 둘이나 지금 음, 뭐 한 명은 불투명해, 어, 둘 정도가 부상이고, 미드필더 중에서도 이제 가장 핵심 자원이 또 부상, 전방에서도 지금 뭐 핵심 자원 중에 한 명 부상으로 빠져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라 이 경기에 대한 변수는 그거겠죠. 이제 주중 어쨌든 어, 챔피언스리그 일정이 있었다라는 걸 라이프치히가. 근데 사실 무기력하게 패배하지 않고 대등하게 싸웠기 때문에 뭐 아쉬움은 진하게 남을 수 있어도 막 기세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팍 꺾였을 것 같지는 않아요. 솔직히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겁나 잘 싸우긴 했거든, 라이프치히가. 그죠? 음, 겁나 잘 싸웠던 부분에 있어서 그런 경기력적인 흐름은 오늘 이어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더군다나 어쨌든 간에 이미 챔스는 떨어졌고 당장의 리그 경기에서 라이프치히 오 위, 예, 도르트문트와 사 위 경쟁을 좀 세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설마 햄무가 뜨면 어쩔 수 없다라고 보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점 오 마인까지도 해줄 수 있지 않나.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일마일 예, 이렇게 보고 언더바 삼 점 오 오버 보겠습니다. 네 번째 아우크스부르크 대 하이덴하임. 요거는 뭐 오버 봐야죠. 어, 기본적으로 아우크스부르크의 최근 공격 쪽에서 이제 찬스를 만드는 부분들, 거의 매 경기, 그러니까 마인츠 원정 저때 이제 아우쿠스가 퇴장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무득점 제외하고는 매 경기 득점을 하고 있을 뿐더러 양질의 찬스를 많이 만들고 있다. 좋은 장면에서 슈팅 찬스도 아우쿠스가 많은 상황에서 오늘도 홈 경기이기 때문에 그런 기세를 좀 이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하이덴하임도 최근에 계속해서 득점을 올리고 있어요. 뭐 홈이든 원정이든 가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세트피스를 앞세워서 계속해서 득점을 하고 있는 가운데 뭐 아우쿠스는 연승에 대한 흐름을 이어가려고 할 테고 홈에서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역시나 이 경기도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라고 보고, 뭐 양팀의 뭐 공격 쪽에 뭐 큰 부상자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미드필더나 수비 쪽에는 각각 빠지는 선수들이 조금 있는데 뭐 전방에 뭐 골을 넣어줄 선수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부상자가 없기 때문에 뭐 오바로, 오바로 보고 뭐 승패로 찍는다면 아우쿠스가 좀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기면 오버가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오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퀸즈파크 대 미들스브로. 퀸즈파크 요즘 기세가 굉장히 매섭죠. 제가 십이월 달인가 그때도 이제 퀸즈가 점차적으로 감독 교체 이후에 뭐 전체적인 점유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게 그 새 감독 체제 전의 지표들보다 압도적으로 좋아졌다. 근데 이상하게 골이 좀 안 들어가는 게 좀 못 믿음직스러운 부분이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에 또 한번 분석했을 때는 이제 골이 좀 터지고 있다. 그래서 만만치 않다. 근데 최근 경기 거의 패배가 없죠. 지난 경기도 사실 웨스트 브로미치 상대로 뭐 실점을 먼저 가져갔음에도 사실 브로미치가 찬스가 많지 않았어요. 넣고 잠가 버려가지고 퀸즈가 거의 그냥 몰아붙이다가 이길 뻔했어 사실. 어, 근데 아쉽게 좀 이 대 이 무승부를 좀 기록했었는데 어쨌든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좋고 미들스브로도 뭐 이미 당장에 솔직히 플레이오프 승강 플레이오프에 대한 경쟁은 조금 멀어지긴 했는데 아직 희망은 있어요. 지난 경기 저기 노리치를 잡아버렸기 때문에 노리치가 퇴장당했어서 전반인가? 그래가지고 오늘 승리를 거둔다면은 칠 점 차 정도면 솔직히 잡아볼만 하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미들스브로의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어, 핵심 자원 중에 부상자가 이제 뭐 미드필더 쪽에 뭐 하우슨도 최근에 빠져 있었고 이시아 존스도 꽤나 오랜 시간 빠져 있었는데 복귀를 했다라는 거. 음, 지난 경기 하우슨은 선발로 뛰었었고 미드필더 쪽에 이시아 존스는 이제 벤치에 있었는데 어쨌든 요런 자원이 돌아온다면 미들스브로가 다시금 좀 탄력을 받을 포인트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요 경기는 기본적으로 뭐 원정 미들스브로 워낙 다득점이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퀸즈 같은 경우도 최근 뭐 득점에 있어서 계속해서 올려주는 부분에 있어서 다득점이지 않을까 싶고 오버가 또 역배더라고요. 다득점을 보고 승패로 간다 하면은 그래도 미들즈브로의 부상 복귀적인 부분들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그래도 프렌 주면은 프렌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음. 미들스브로 프렌 뭐 오버 쪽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우스햄튼 대 썬더랜드. <clears throat> 이 경기는 사실 뭐 크게 볼 건 없는 게, 썬더랜드는 사실 이번 시즌 약간 포기했어요. 그러니까 부상자도 너무 많고요. 수비 쪽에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인 오니엔이 오늘 또 출전 정지로 빠집니다. 그 밖에 뭐 주전이나 로테이션급 자원들이 또 수비 쪽에 부상이 있는 상황에서 전방에서 제일 중요한 클락이랑 패트릭 로버츠 오늘 둘 다 빠집니다. 오늘 역시나. 사실 시즌을 어 중간에 이제 토니 모브레이 감독이었나? 그 감독 경질하고 새 감독 체제에서 망해가지고 지금 감독 대행이에요. 사실상 뭐 거의 시즌을 이미 뭐 강등권과도 승점 차이가 많이 나지만 전력적으로 부상자들 여러 관련했을 때 승격 풀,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가기도 어렵다. 그래서 감독 대행 체제로 그 유스 유이십일 감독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는 가운데 또 승격을 준비하고 있는 사우스햄튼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크게 음, 변수가 뭐 많을 것 같지는 않다. 아, 결장자가 너무나 커 보이고 썬더랜드에 사우스햄튼도 측면 수비 쪽에 이제 카일 워커 피터스 상당히 좋은 자원이기는 해요. 이 부 리그에서 뛰기 아까운 자원인데 개인적으로 뭐 일 부에서 뛰어도 전혀 뭐 문제가 없는 자원이 오늘 지난 경기부터 얘가 좀 빠져있고 또 사우스햄튼이 최근 약간 뭐 주춤했던 기세들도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사샘이 유리하다. 음. 요거 그래서 사우스햄튼 승, 승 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울버 대 풀럼. 어, 이또한 형님 고맙습니다. 요 경기도 몇 가지 볼만한 포인트가 있는데 음, 데이터는 그냥 대놓고 무승부를 <laughs> 가리키는 경기기는 해요. 어? 물을 많이 찍으셨나? 금요일 한번 볼까요? 어, 오십육 퍼센트 무승부. <laughs> 존나 많이 갔네. <laughs> 오십육 퍼센트 갔네. 씨. 어, 그냥 데이터상으로 무승부야. 이게 왜 무루가 보이는 경기냐면은 상대 전적에서 풀럼 이긴 적이 없어요. 원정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제가 보는 데이터는 이제 구십구 년부터 보고 있는데 원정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있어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다, 풀럼이. 어. 거기다가 풀럼이 물론 이 팀이 각각 뭐 강등됐던 시절도 있고 뭐 한 팀은 프리미어리그 한 팀은 뭐 이 부 이런 시절도 있기 때문에 이십 년인 것 치고 많지 엄청나게 많지는 않아요. 다 해서 한 삼십 경기 정도 되는데 원정승이 그 기간 동안 한 번도 없고요. 더군다나 풀럼이 지난 첫 번째 맞대결 때 삼 대 이로 십일월 말에 있었던 경기에서 삼 대 이로 이겼는데 풀럼이 울버 상대로 이 연승을 한 적도 없어요. 이십 년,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연승이 한 번도 없어.
음, 그죠? 그래서 풀럼 역배가 데이터상으로는 안 보여요. 데이터상으로. 그리고 원정 풀럼이잖아. 이번 시즌 이 승밖에 없어요. 이 승밖에 없는 풀럼인데 지난 원정 경기 그 중에 한 번이 나왔죠. 이번 시즌 통틀어서 원정 리그에서 이 승밖에 없는데 오늘 이기면은 이 연승이야. 원정에서. 지난 경기 맨유 상대로 이겼기 때문에. 데이터적으로 원정 역배가 안 보이는 경기인데, 근데 결장자적인 부분에서 이제 울버햄튼의 차포죠. 마테우스 쿠냐랑 황희찬이 빠져있다. 거기에 뭐 페드로 네투 같은 경우도 컨디션이 뭐 아주 좋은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부상 좀 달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울버가 이기기도 좀 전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전방에 많은 선수가, 아니 쿠냐나 황희찬도 없는 가운데 딱 그냥 무승부 나올 데이터는 풀럼 역배가 안 보이고, 전력 분석에서는 울버승이 좀 힘들어 보이고, 딱 그냥 무짓기 좋은 경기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무승부 엠무 뭐 무 보고 풀엔 뭐 딱 그 그 선상에 있는 경기라고 좀 보여집니다만, 저는 글쎄요, 황희찬 쿠냐 빠진 울버 쪽을 뭐 햄무 쪽을 보느니 차라리 뭐, 뭐 기록은 언제든 좀 깨지라고 있는 거잖아요. 풀럼이 뭐 이 연승 할 수도, 솔직히 이 연승 할 만하잖아. 상대가 뭐 맨시티도 아니고 울버인데 오히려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못했다라는 게 더 놀랍죠. 한 번도 맞대결에서 이 연승을 한 적도 없고 원정에서 이긴 적도 없다라는 게. 그래서 오늘 이겨도 뭐 크게 놀랍지 않진 않나. 왜냐면 직전에 어쨌든 간에 맨유 상대로 또 강팀 원정에서도 그런 기록적인, 맨유 원정에서도 아마 엄청 오래 못 이기지 않았었나요? 그 기록이 기억이 안 나네. 근데 저는 그것도 깬 마당에 한 번 더 깨도 이상하지 않겠다 싶어서 무엔무보다는 어, 풀엔이 좀 더 낫겠다 라고 보고, 그리고 풀럼 풀엔 언더 쪽으로 보겠습니다. 풀럼 풀엔이랑 언더 쪽으로 이렇게 보고, 몇 번째지? 여덟 번째 무슨 경기를 분석할까? 음, 경기는 많이 남았네. 쭉 천천히 내려가 봅시다. 카디스 대 에이티 마드리드. 뭐 안 해도 물어보실 것 같아서. 음, 저 개인적으로는 음, 이게 그러니까 에이티 마드리드가 어쨌든 간에 그리즈만이 지금 빠져 있는 상황에서 최근 경기에 있어서 음, 뭐 베티스전은 사실 반등하긴 했습니다만 지난 빌바오전의 원정에 대한 경기력, 뭐 알메리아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원정에서 사실 지금 에이티가 상태가 안 좋아요. 최근 원정 경기에서 일단 이긴 적이 없어. 음, 몇 경기 하면서 못 이겼죠 원정에서? 다섯 경기 연짝으로 승리가 없을 뿐더러 유독 올 시즌에 원정 경기에서 약합니다. 그러니까 홈에서는 거의 극강인데 홈에서 십삼 승 일 무 리그 기준, 원정에서 사 승 삼 무 육 패, 심지어 다섯 경기째 못 이기고 있고, 원정에서 에이티가 이긴 팀은 그라나다, 어? 라요 시즌 초반에, 오사수나, 그리고 마탱이가 셀타비고, 이런 팀들을 상대로 이겼는데 오늘 또 공교롭게도 이번 시즌 개쓰레기인 카디스인데, 카디스가 솔직히 홈에서는 잘 비빌 뿐더러 최근에 카디스 반대를 무지성으로 좀 보기가 좀 빡센 게 엄청나게 열심히 뛰어요. 카디스 경기 보면은 엄청나게 열심히 뛰어. 제가 그래가지고 베티스 저 때 우리가 언더로 먹고 그 다음부터 솔직히 홈 카디스는 쉽사리 반대를 못 가겠어요. 지난 셀타비고전도 그래서 홈에서 카디스랑 했을 때 그때도 이거 셀타가 정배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무엠으로 봐야 될 것 같다고, 정배 못 본다고. 근데 결국에 또 무승부를 뛰었었고, 또 에이티 마드리드가 이게 일정상으로도 당장에 주중에 이제 다음 주 주중에 또 인터밀란 상대로 홈에서 챔피언스리그가 있잖아요. 사 강전. 그 경기 역시도 상당히 중요해. 그런 부분이라 이게 가뜩이나 에이티 상대로 상대가 열심히 뛰어버리면은 에이티 입장에서도 원정에서 좀 수세에 몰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경기 스타일이 그래, 에이티가. 상대가 진짜 개빡게임을 해버리면은 항상 쉽게 가지 못하다가 이제 결국 버티고 골 넣고 이기고 약간 그래서, 그래서 원정 에이티가 무엠무 많이 찍고 우리가 그랬잖아요. 당장 요 경기는 글쎄요, 이거 일반승에 대한 메리트가 크게 있나 싶어요. 어, 이게 뭐 평일 경기였으면은 어떻게 좀 사이즈를 냈을 것 같은데 주말에 경기가 많다 보니까 저 같으면 이런 경기 그냥 풀엔 찍거나 음, 아니면은 <clears throat> 역시나 언더 쪽으로 어, 에이티 입장에서도 주중 경기를 대비해서 수비적으로 가면서 결국 카디스의 뒷문 한 골 싸움으로 좀 유도할 가능성 뭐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뭐 프렌보다는 언더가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뭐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에이티 쪽으로 가실 분들은 햄무가 낫지 않겠냐, 결국에 이런 사이즈에 있어서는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볼로냐 대 인터밀란. <clears throat> 열두 시 십오 분 경기가 정배가 없어요? 진짜로? 아니 그런 데이터는 어떻게 찾으셨대? 어떤 형님이야? 어, 라일리스트 형님이구나. <laughs> 아, 역시 빠삭하셔. 그런 데이터는 또 어디서, 어디서 이렇게 통계를 내신 거야? 어, 그렇, 그렇답니다. 열두 시 십오 분 경기가 정배가 없어? 진짜로? 오호. 음, 어쨌든 그렇고요. 볼로냐 대 인터밀란 이 경기도 솔직히 음 일단은 뭐 볼로냐 우리가 전혀 무시할 수 없는 팀이에요. 이번 시즌 뭐 이미 뭐 순위 자체도 지금 뭐 저기 뭐 로마, 아탈란타, 나폴리, 피오, 라치오 제끼고 사 위 챔피언스리그 순위권을 떡하니 차지하고 있을 뿐더러 위에 에이씨 밀란, 유벤투스, 인터밀란밖에 없어요. 그 흔히 칠공주라고 얘기하는 팀들 중에서 이제 중간이나 뭐 밑에 차지하는 팀들 싹 제끼고 지금 사 위를 차지하고 있을 뿐더러 인터밀란이 사실 이 경기를 치르기 전부터 저기 아탈란타전이나 뭐 제노아전 요때 사이즈 할 때부터 볼로냐전을 거의 버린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아딸전이랑 제노아전의 승리가 결정적이었던 거고, 왜냐하면 이미 리그는 십오 점 차이가 나요. 십오 점 차이. 남은 경기 아홉 경기에 십오 점 차가 나. 사실상 거의 게임이 끝났어요. 이미 남은 경기 유벤투스가 전승하기도 어렵, 어려울 뿐더러 인터가 depth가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적, 적당히 무너진다 하더라도 사실 그렇죠. 그러니까 인터밀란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이제는 완벽하게 신뢰할 수는 없다. 원래 거의 우승이 확정 짓고 난 다음부터는 무승부라든가 이런 장난질이 좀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음. 뭐 항상 그래. 우승 확정 지으면은 마지막에 장난질이 뭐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 경기도 가뜩이나 볼로냐 원정이에요. 이거 인터밀란이 기본적으로 이기려고 들 가능성은 제가 볼 때 많이 떨어진다고 봅니다. 그냥 무승부 정도 캐고 승점 일 점이면 만족하고 결국에 부상자나 이런 거 체력 소모를 최소한한 상태에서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을 가는 딱 그런 플랜이 맞아요. 시모네 인자기 같은 경우 더군다나 로테이션을 워낙 잘 활용하는 감독이기 때문에 오늘도 풀 로테이션이 돌아, 오늘은 아예 싹 다 풀 로테이션이 돌아올 확률이 제가 볼 때 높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스쿼드가 남기는 해요. 주전을 전부 빼고 싹 다 벤치로 돌려도 나쁘지 않아, 인터밀란이. 그 정도로 depth가 지금 좋은데 그렇게 가져간다 하면 사실 이게 정배가 메리트가 있겠느냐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도 인터를 볼 거면 해물을 찍어야 되고요. 제가 봤을 때 마엔 지금 상황에서 마엔을 기대하기는 상당히 어려워서 인터 쪽을 보시는 분들 해물을 찍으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렵다고 봅니다. 볼로냐가 당장에 만만한 팀도 아니고 이거 더군다나 챔피언스리그 경쟁이 들어갔기 때문에 볼로냐 입장에서도 이런 경기 <clears throat> 인터밀란의 일정적인 측면에 있어서 승점을 따야 되는 경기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것도 볼로냐 프렌 쪽으로 볼로냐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어, 알겠습니다. <laughs> 라이리스트 형님. 이렇게 보고 다음 경기. 아, 원래 열 경기 정도 하는데 한 열 경기 정도, 열한 경기 정도 하겠네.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 경기. 사실 뭐 아스날이 최근 보여주는 흐름들 뭐 다르게 선택할 만한 여지가 사실 많지는 않아요. 공격 쪽에서 너무 사기적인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고, 중간에 이제 챔스에서 주춤했다고는 하나, 제가 그 다음 경기 때 그랬죠. 뉴캐슬전인가? 음. 이게 챔스랑 리그는 어쨌든 다르다고. 아스날이 포르투에서 원정에서 죽었던 건 이제 챔스 경험이 떨어졌던 부분이지 리그에서만큼은 상당하다. 그 이후로 뭐 뉴캐슬, 셰필드 각각 뭐 박살을 냈고 뭐 기록도 하나 썼더라고요. 원정에서 세 경기 연속 다섯 골 차 이상으로 이겼다고. 뭐 그런 쉽지는 않죠. 원정 세 경기 연속 다섯 골 차는. 뭐 아스날 지금 상당히 좋은데 변수적인 측면만 말씀드리면은 오늘 라야가 빠져요. 아스날의 주전 키퍼죠. 다비드, 데이비드 라야가 브렌트포드에서 임대를 왔기 때문에 오늘 기본적으로 빠진다라는 거. 그럼 램스데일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거 자체가 일단은 좀 불안해요. 사실 아스날 이번 시즌 주전 키퍼급이 두 명이잖아. 라야랑 램스데일. 중간까지는 이제 둘을 경쟁을 시켰는데 그러면서 둘의 경기력이 완전 뚝 떨어졌었어요. 이게 그래서 뭐 골키퍼는 뭐 해외 쪽에서도 여러 뭐 <clears throat> 전문가들도 그렇고 축구 선수들도 그렇고 뭐 골키퍼는 경쟁시키면 안 된다. 경쟁이라는 포지션이 골키퍼의 포지션에 어울리지 않는다. 오히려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고 하기 때문에 실력이 떨어진다. 실제로 둘이 번갈아 가면서 나올 때 둘이 <laughs> 한 놈씩 실수를 해가지고 매 경기 그냥 아스날의 골키퍼 때문에 한 골씩 먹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스, 아, 아르테타 감독이 라야를 계속해서 선발을 시켰는데 오늘 램스데일이 어쨌든 나오는 것 자체가 좀 불안하다고 보여집니다. 가뜩이나 이제 잉글랜드 국대 키퍼인데 주전이었거든요. 아스날 주전일 때 잉글랜드 주, 주전급이었는데 지금 당장에 유로에 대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본인 스스로도 오늘 경기에 대한 부담감들이나 이런 것들 많이 있을 거야. 또 램스데일이 이번 시즌 나와가지고 항상 실수를 했어요. 큰 실수, 한 골을 주는 수준의 실수 있잖아. 그냥 상대편한테 패스해버리고 볼 잡았다가 놓쳐가지고 그냥 떨어지고 상대편이 골, 골만 넣어버리고 이런 부분이 오늘 아스날이 어쨌든 수비가 굉장히 좋은데 지금 아스날이 리그 내에서 거의 실점을 할 사이즈가 안 보이는데 골키퍼가 불안하다라는 게 오늘 또 어쨌든 똥배를 받은 부분에 있어서 핸들을 건드려야 되잖아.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거고 또 브렌트포드가 음베우모 복귀 이슈가 있습니다. 오늘 물론 벤치로 들어갈지 선발로 나올지 아니면 오늘까지는 좀 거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음베우모가 나오면 확실히 전방에서 속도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에 힘을 좀 많이 받긴 하거든요. 또 아이반 토니라는 또 전방에서 비벼줄 수 있는 아스날 상대로 토니가 좀 매서웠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 요 부분들이 조금 오늘 경기에서 걸리는 포인트다 해서 글쎄요, 최근 경기 중에서는 뭐 뉴캐슬전도 그렇고 뭐 셰필드전도 그렇고 뭐 그냥 계속 솔직히 뭐 생각 없이 그냥 마인인데 최근 경기 중에서는 제일 불안하긴 하다, 핸디로서는 제가 봤을 때. 그럼에도 경기력이 너무 좋긴 해가지고 한 골을 준다고 쳐도 그래도 마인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이렇게 봐서 이 대 일만 아니면은 마인 가능성이 좀 높다. 마인승 언오버 삼 점 오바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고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합시다. 나머지 질문 받고 여기까지. 포트 형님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여기까지.